블로그 마케팅 운영방식. 블로그 마케팅이라고 단어가 우리에게 익숙해진 것은 불과 4에서 5년밖에 되지 않았다. 말로만 듣던 블로그 마케팅의 의미를 알아보며 블로그를 이용하는 마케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자. 블로그를 이용한 마케팅을 아래 세 가지 방향으로 전달할 수 있다. 첫째, 직접 블로그를 운영한다. 최근 똑똑한 소비자들은 구매 전 인터넷 통해 구매할 제품을 대해 정보를 비교 검색한다. 이때 당신이 운영하는 블로그가 검색 결과에 노출된다면 노출된 당신 블로그가 소비자가 원하는 정보를 담고 있으며 전문가로서의 믿음을 줄 수 있으면 구매로 연결된 확률이 높다. 나도 그런데. <laughs> 바로 구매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당신에게 질문을 하거나 추후에 블로그를 다시 방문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소비자가 포털 사이트에서 정보를 검색할 때 검색 결과 페이지에 당신의 블로그가 많이 노출된다면 이것은 바로 홍보로 연결된다. 둘째, 고객의 후기를 이용한다. 소비자가 인터넷에서 구매할 제품에 대한 정보를 검색할 때 당신의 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구매 후기를 보게 된다면 이보다 더 좋은 마케팅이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리뷰를 통한 블로그 마케팅이다. 앞에서 말한 전문가가 직접 정보를 전달하는 블로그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구매해본 사람들이 말하는 후기가 구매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예컨대 아이폰 사설 수리점을 필자의 구매 후기 1개로 인해 약 4개월 동안 400명이 넘는 고객이 방문했고 6개월이 지난 지금도 그 후기 글을 보고 방문하는 고객이 있다고 합니다. 셋째, 이웃 블로그와의 신뢰를 입소문으로 발전시킨다. 구매를 고민하던 소비자가 검색조차 하지 않고 가장 쉽게 구매를 결정하는 방법이 지인에게 물어보는 것이다. 아는 사람의 말 한마디는 구매 의사결정에 가장 큰 영향이 끼친다.
한정된 네트워크 속에서 당신이라는 전문가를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알리고 있는가? 당신이 블로그를 통해 수많은 사람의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으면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블로거에게 당신의 전문성을 충분히 전달하고 활발하게 소통하며 신뢰를 쌓았다면 이웃 블로거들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당신의 이야기를 신나게 떠들고 다닐 것이다. 필자 역시 어떤 분야의 전문가인 이웃 블로거가 있으면 항상 주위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다닌다. 나랑 친한 블로거가 분야 전문가야. 아주 믿을만한 사람이야. 내가 소개시켜줄게. 전문성과 신뢰를 쌓은 방법으로 블로그뿐만 아니라 트위터나 페이스북도 사용하기 좋은 도구다. 그러나 블로그만큼 나의 이야기를 온전히 풍성하게 표현할 수 있는 도구는 없다. 위의 세 가지 방법을 자유자로 다룰 수 있다면 블로그 마케팅뿐만 아니라 다른 매체를 통해서도 마케팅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